그 낯짝 아니면
따르릉 따르릉 핸드폰 켜세요. 손톱공주 유튜브 시작합니다.
아, 전화 왔어요. 지금 제가 물건 찾아놨어요.
따르릉 따르릉 핸드폰 켜세요.
아사로 된 거.
손톱공주 유튜브 시작합니다. 짠! 고객님 안녕하세요.
음, 제가 제가 다 걷어놔가지고
따르릉 따르릉 시간인데요. 어, 고객님 어제 제가 방송을 진짜 못했잖아요.
알아요. 제가 다 걷어놨는데 왜 가격이 얼마예요?
결방했는데, 아니 핸드폰이 갑자기 고장이 나서 수리를 하러 불이나게 갔는데 이게 복구가 안 된대요.
오천 원? 그리고 그 가인이 만들어 달라고 해서 만들었다가 못 팔고 있는 거 정품도 있고 그냥 콜라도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문자 메시지 다 없어지고 간신히 새 폰에다가 이 이제 전화번호 다운받고 카톡만 다운받아서요. 문자가 안 돼요, 복원이. 왜냐면 문자를 너무 많이 받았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고쳐서 단자를 고쳐가지고 하려면은 일주일 열흘 정도가 소요가 된대요.
그냥 퀄리티의 조끼. 조끼 번호 만 이천 원, 조끼 번호 만 원.
그래서 제가 지금 오늘 새 핸드폰으로 처음 방송하는데요. 어, 화질이 또 크고 환, 선명하게 나오니까 조금 낯설기도 하지만 너무 좋고, 아니 어제 진짜 고객님 너무 핸드폰이 없으니까 너무 답답해요. 야, 어쩌나 이 고객님들 막 계속 애타게 기다리실 텐데 막 이런 생각에, 아, 어제 진짜 하루 엄청 고생하고 진짜 뺐어요. 그리고 하루 따르릉 안 했더니만은 조금 뭔가 허전해요. 그래서 오늘은요 진짜 어제 못한 것까지 너무 예쁜 거 많이 들어왔거든요. 오늘 추려서 제가 이제 빅빅 사이즈 추려서 이제 오늘 다 보여드릴 수는 없어요. 물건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하고, 아, 또 오늘 또 불금이잖아요. 금요일이어서 제가 이제 오늘 진짜 최대한으로 정말 어저께 것까지, 어제 분까지 소개 많이 예쁜 거 많이 소개시켜 드리고, 그리고 영상 마무리 할게요. 자, 고객님 일단 일단 지금 이제 더워요. 덥죠. 아침에 저 올 때 비가 오라 까락도 하대요. 근데 아직은 이런 망사 망사 입으셔야 되고, 어, 손톱공주 이 망사도, 이 망사도 이제 한층 세련돼져요. 블링블링 살짝 이렇게 터들이 잡혀서 입으면 여기가 살짝 터들이 이렇게 돼가지고 너무너무 예뻐요. 이게 지브라 보라인데요. 저게 팔팔까지 충분하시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또 럭셔리 조끼 소개시켜 드렸을 때 다 주문해서 오늘 미송자 분 것까지 다 나가고, 진짜 거기에다가 이렇게 망사 시리즈 해드린 거에다가 조끼만 입으시면 돼요. 그러면은 뭐 훌륭하죠. 자, 여기에 터들 살짝 터들이니까 앞에가 이렇게 하니까 너무너무 괜찮고 예쁘거든요. 자, 보라 지브라예요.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예쁜 걸 어디서, 진짜 손톱공주밖에. 근데 이제는 이런 거는 작으신 분들도 입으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팔팔구구도 이제 조끼는 뭐 필수 아이템이니까 입으시면 되고, 요거는 육육칠칠 팔팔도 예쁘게 입으실 수 있어. 팔팔도. 자, 블랙 장미고. 자, 요거는 요렇게 살 터들이, 아우, 터들이 너무 예뻐. 그러니까 목도 이렇게 파인 것 같아서 너무 예쁘죠. 이제 목도 이제 날씬해 보이고. 요렇게 하면서 요거는 핑크, 핑크꽃. 그 다음에 요거는 지도, 지도 터들. 요렇게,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망사 조금 이제 소개시켜 드렸던 거 이제 신규 고객들 위해서 그냥 간단히 이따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거는 신상이에요. 그 다음에 자, 이게 롱 원피스, 원피스도 되지만 얄파락하니 너무 좋아요. 근데 전체 펄이 들어갔죠, 고객님. 자, 나뭇잎이에요. 원피스도 되고 롱티도 되고 아무거나 레깅스에다 하나 입으시면 돼요. 자, 팔팔은 충분하세요. 이렇게 해서 자, 나뭇잎 펄 원피스. 요거는 제가 그냥 음, 아, 그냥 요거는 어, 이만 오천 원까지 그냥 맞춰 드릴게요. 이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요거는 펄, 펄 원피스 투. 요렇게 해서 요것도 이만 오천 원. 요거는 전체가 펄, 아무 모양 없이 전체가 펄. 요렇게 해서 요거는 삼 번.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어, 제가 고 맥락으로, 고 맥락으로 요거 구구도 맞는 거 망사고, 쟤보다는 기장이 짧죠. 근데 이건 올블랙이에요. 요거는 지도 구구분들도 맞으세요. 요것도 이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요거 삼 단 브이, 삼 단 브이. 그 다음에 요거 전체 하피스, 전체 하피스, 소매는 망사. 요렇게 전체 하피스. 그 다음에 요거 세로줄, 세로줄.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요거 하나, 요거 앞가슴에 여기 한 줄 세로 이렇게 있고 망사고, 요것도 이만 오천 원. 삼만 원 팔았는데 한 장 남았으니까 이만 오천 원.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요 호피 시리즈 망사 소개시켜 드릴게요. 아까는 터들이면 이 얘기는 살짝 반목 연한 호피고요. 요거는 진한 호피고요. 다 이거 이만 원씩이에요. 아까 그 터들도 이만 원이에요. 그 다음에 요거는 신상 호피 장미, 제가 그렇게 얘기했어요. 요거 이만 원. 그 다음에 터들, 터들 샤리, 아니 터들이 아니지, 샤링 호프, 어, 저기 호피 밤색, 샤링 호피 검정색. 그 다음에 호피 망사인데 목이 이렇게 시슬루가 보이는 거, 이렇게 해서 요것도 이만 원. 그 다음에 요 보라꽃, 어, 너무 예뻐요. 이거는 원피스부터 우리가 계속 팔았던 거예요. 원피스부터 이렇게 해서 요거는 이만 원. 그렇게 하고, 잠시만요.
언니 요건 어떻게 해요?
그 다음에 자, 요거 신상이에요, 고객님.
어?
소매에 요렇게 소매에 핫피스고, 소매에 호피고, 핫피스 여기 하트가 있어요.
안 판다고? 아, 맞아. 뭐.
요거 신상 언바, 언밸런스 이렇게 해서 안으로 들어오니까 날씬해 보이죠? 요렇게 요 가슴이 요렇게 들어오니까 요게 호피 하트. 요거는 언밸런스, 언밸런스 호피. 그 다음에 요거는 소매에 호피가 아니고 나뭇잎 모양으로 하트. 그 다음에 리본. 다 구구분들 맞으세요. 요것도 이만 원이에요. 그 다음에 요거 지방시. 지방시. 그 다음에 요거는 비대칭 물결. 요렇게 해서 이것도 다 이만 원씩. 이만 원씩이고, 아, 갈등이에요, 고객님. 자, 요거 오늘 주말이니까 하나 끼울게요. 요 색깔만 있어요. 벽돌 색깔만. 벽돌 색깔만 다섯 장 있는데 후드예요. 앞에는 청카바 입은 것 같이. 사이즈 좋거든요. 요거 그냥 선착순으로, 선착순으로 그냥 이만 원씩. 이렇게 예쁜 걸 어디서, 여기 이런 거 하시고 청바지 입으시면 세트가 되잖아요. 이렇게 포인트가, 포인트로. 그냥 이거는 선착순 다섯 장밖에 없어요. 더도 둘도 없어요. 딱 다섯 장. 이렇게 해서 이거 이만 원.
자, 그 다음에 우리 우리 빅빅 고객님들 위해서 이제 빅 사이즈 빅빅빅 고객님들 위해서 제가 정말 예쁜 거, 원단 촉감 너무 좋고 시원하고 짝짝 늘어나고 이런 거는요 백이십까지 맞는 거예요. 자, 원단이 너무 이렇게 뭐라 그러지, 이거 레오타드 원단, 쿠션즈 원단 아니고요. 이렇게 해서 자, 보석 이렇게 핫피스 보석이 보석이 정말 싸구리 보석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긴팔이고 이런 거는 이제 겨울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스카프 하나만 하면은 이제 뭐 땀도 많이 나니까 지금쯤 요렇게 해서 요거 요거는 삼만 오천 원. 응? 삼만 오천 원. 원단이 엄청 좋아요. 그 다음에 요거 네, 그냥 삼만 원씩 할게요. 그냥 주말이니까 다 주말 특가로 다 삼만 원씩, 삼만 오천 원씩 하는 거 삼만 원씩. 요거는요 같은 맥락인데요. 진주하고 진주하고 보석하고 이거는 우리 비로도라 그러죠. 벨벳. 저도 입은 게 요 칠부 기장 그거예요. 요렇게 해서 요것도 삼만 원. 아, 맘이 약해져가지고 소독공주. 그 다음에 요거는요 다 지금 백이십 맞는 빅빅 사이즈예요. 스카프 이렇게 묶는 거예요. 요것도 신상이에요. 요렇게 스카프를 묶을 수 있게끔. 요거는 삼만 오천 원. 에이, 모르겠다. 그냥 삼만 원 할게요. 모르겠어요. 나 저도. 이렇게 해서 요것도 스카프 요것도 삼만 원. 그 다음에 요 라비도 아니 리본 곰돌이. 그 다음에 저 입은 거 저 입은 것도 그냥 오늘 다 삼만 원 몰아서 드릴게요. 금요 특가. 그 다음에 요거 비행기 같아요. 그 다음에 요것도 빅빅 사이즈 원피스예요. 요거는 이거는 원피스. 요거는 그냥 삼만 원. 그 다음에요 요거 보세요 고객님. 요게 꽃인데 패치 꽃이에요. 꽃이 패치로 되고 세로로 무슨 꽃밭에 이렇게 꽃들이 쫙쫙 핀 것 같이. 어, 소매 기장도 그냥 구부 기장 입으면 저 제가 지금 입은 기장처럼 요렇게 그러니까 망사 입고 입으시면 돼요. 요렇게 요게 블랙이고 요게 카키고 요렇게 해서 요것도 그냥 똑같이 맞춰 드릴게요.
어, 이거는 또 왜 이렇게 예뻐요, 고객님? 진주가 두 줄이 이렇게 프릴이, 프릴 달려가지고. 그리고 똑같아요. 이것도 그냥 삼만 원. 그러니까 이번 달까지만, 요번까지 하는 거에 특특가로 그냥 빅빅 사이즈 삼만 원이고, 다음부터는 또 이게 올랐어요. 그래서 삼만 오천 원씩 아마 판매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요 Y, 요 Y 삼만 원. 그 다음에 요거 조끼 입은 것 같은 거, 요것도 삼만 원. 긴팔이에요. 반팔부터 우리 이거 많이 진짜 눈에 익죠? 요건 긴팔이에요. 이렇게 하고, 아, 요것도 너무 예쁘죠, 고객님. 리본 순화하신 것 같이 패치가 있으면서 여기 보석이 이렇게 있고, 여기 블랙이고, 여기 블랙이고, 요거는 밤색. 요것도, 요것도 삼만 원씩 이렇게 맞춰드리고, 그 다음에 삼만 원 시리즈 갔으니까 그냥 다 같이 삼만 원 시리즈 갈까요? 자, 아이고 아이고, 베스트예요. 나와. <laughs> 자, 조끼예요. 지브라 조끼. 요렇게 해서 이거 보세요, 고객님. 요거 하나만 딱 하니까 어떠세요? 반짝이가 딱 보이면서 스카프 이렇게 한 것 같이. 그리고 주머니 있고, 요게 지브라고, 요게 장미고, 요게 장미 롱조끼예요. 장미 스카프고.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요게 호피, 호피 밤, 검정 색깔. 요렇게 해서 요것도 삼만 원이고, 그 다음에 뭐니 뭐니 해도 제가 요 특가로, 특가로 해드렸던 요 롱, 롱 호피. 자, 요렇게 해서 입어볼게요. 자, 요거 롱, 럭셔리 롱 호피 조끼고요. 요렇게. 요게 제가 삼만 오천 원 받아야 되는데 에이 모르겠다 이러고 똑같이 삼만 원 맞춰드렸잖아요. 요렇게 하니까 뭐 주문들 어마어마하게 하셔가지고 다 팔고 미송 들어왔던 것까지 다 나가고 이제 한 장도 없어요. 또 제, 저기 주문 받아야 돼요. 그리고 요거는 카키예요. 호피, 호피 롱조끼 하고 요거 카키, 지브라 카키. 요렇게 해서 요것도 삼만 원. 잠시만요.
그 다음에 고객님, 은근히 은근히 우리 고객님들이 정말 블링블링 연예인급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신상품 하나 더 들고 왔어요. 요거 보세요. 너무 예쁘죠? 요게 차키해도 되지만 요게 너무 요거는 이중성이에요. 이렇게 해서 거울이 있으면서 요렇게 하면은 빛이야. 빛. 빛으로 요렇게 되고 빛도 되고 여기 거울도 되고 다 썼다 하면 요렇게 접으셔갖고 딱 해서 열쇠고리 용도도 되고 요것도 신상품이에요. 오늘 이만 원 맞춰드릴게요. 그리고 하트 핑크, 블랙 동글빼기, 그 다음에 보라색 거울이에요. 얘는 이렇게 양면 거울, 요것도 핑크, 그 다음에 블랙. 요거는 다 이만 원씩, 이만 원씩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신규 고객님들 많으니까 봤던 것도 봐도 기, 이런 거는 뭐 봐도 봐도 기분 좋죠 뭐. 저는 이거 보, 소개시켜 드릴 때마다 기분이 좋아요. 자, 행운의 열쇠고리 블랙이고 요게 빨강이고, 아우 너무 예뻐요. 요게 핑크, 요게 파랑색, 요것도 핑크, 그 다음에 요게 보라. 황금 색깔 하나가 빠졌어요. 황금색은 조금 입고 되는데 시간이 걸린대요. 요렇게 해서 요것도 제가 만 원씩. 요거는 손 그 고객님들 다 하나씩 사셔가지고 지인분들 소, 저기 선물해 주니까 너무 좋아하신대요. 요렇게 해서 요것도 만 원씩이고, 그 다음에 아 요거 입고 됐어요. 요거 파란색 팔찌, 옥팔찌, 요거는 보라색, 그 다음에 저찬 검댕, 검정. 요렇게 해서 요거는 다 만 원씩, 만 원씩. 그 다음에 아, 이게, 이게 예술이에요. 자, 요게 두 개에 만 원인데 요거는, 자, 요게 피, 아이고, 체리 핑크, 초록, 요게 네모 빨강, 요게 네모 초록, 그 다음에 요게 동글빼기 빨강, 요게 두 개 만 원씩이에요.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요 핑크, 요것도 요, 요게 체리 핑크 보라, 요게 연한 핑크, 요렇게 해서 요것도 두 개 만 원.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어, 나비 달린 딸랑이 보라, 옥색깔, 그 다음에 빨강 색깔, 그 다음에 파란 색깔, 요렇게 해서 요것도 다 두 개 만 원씩 그렇게 하고, 우리의 히트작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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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스마트워치 같은 이 시계, 불가리 시계, 요거 이만 원. 요 진주 왕진주 작은 진주 크로스 팔찌 요것도 이만 원. 그 다음에 진주 알이 다섯 개 요렇게 있는 거 금장, 요것도 이만 원. 그 다음에 요거가 히트예요. 핑크 골드인데 요렇게 양, 양볼 진주 요렇게 해서 요것도 이만 원. 요렇게 해서 맞춰드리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아, 요 타이, 목걸이 타이 검정이고요. 목걸이 타이 초록이에요. 요거는 제가 만 원씩 맞춰드렸어요. 그렇게 하니까 주문들 되게 많이 해주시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제가 항상 공주님 입고 나오는 거 뭐예요? 이러는 거, 이 망사티, 망사티 소개시켜 드릴게요. 제가 오늘 보라색 입었어요. 색깔이 많아요, 고객님. 자, 기본 컬러부터 검정, 흰색, 소라색, 저 입은 보라색, 보라, 그 다음에 와인색, 그 다음에 회색, 진베이지, 연베이지, 살색, 그 다음에 핑크색. 요거는 진짜 요렇게 목 가리게 하고 이 소매, 이 팔 맨살 나오면 그러니까 요거 가리는 목적이에요. 크다 크지는 않는데 요게 만 오천 원씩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옷만 입는 것보다 이렇게 입으면 더 옷이 고급스럽고, 요렇게 해서 요건 만 오천 원이고, 요거 해드리면서 제가 요 요술바지까지. 자, 요술바지 요거 당꼬바지라 그러죠. 디스코 바지. 구구분들도 다 맞으세요. 요게 검정이고 요게 회색이고 요렇게 해서 요것도 만 오천 원 그렇게 맞춰드리고, 그 다음에 요거 백이십도 맞는 바지, 내수 바지, 요거 회색이고 그 다음에 검정이고 요거는 삼만 원 요렇게 해드리고, 그 다음에 아 제가 요거 중간에 이럴 줄 알고 끝에 내가 하나 놨어요. 요거 백이십도 맞는 건데 신상인데요. 여기에 소매에 요렇게 레이스 돼 있고 요렇게 딱 이렇게 샤링 잡아놨거든요. 자, 요거 반짝이, 전체 반짝이. 요거 그냥 이만 오천 원 드릴게요. 요거 이만 오천 원. 요렇게 해서 하고, 그 다음에 요, 요 티셔츠도 내수예요.
여기 완전 뺀.
팔 부 기장, 칠 부, 칠 부, 팔 부 기장, 소라, 초록, 핑크, 검정. 백이십도 다 맞는 거예요. 요것도 이만 오천 원. 아까 것도 이만 오천 원, 그것도 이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요거 뒤에 샤링 잡아서 사이즈 엄청 좋죠. 자, 요게 블랙이고요. 요게 초록이에요. 요것도 이만 오천 원.
이게 그 색깔은 그 색깔이다, 그지?
그렇게 하고, 잠깐만요.
반짝이가 없어 그러지. 아, 그러네, 진짜. 응. 그 색이. 반짝이가 없어 그러지. 완전 색깔은 똑같아.
그 다음에 고객님 원피스, 신상 원피스 몇 개 들어온 거 소개시켜 드리고 마무리 할게요. 자, 주름이에요. 이제 가을이니까 요런 브라운 계통의 이 장꽃 시폰이거든요.
집에 두고 지가
너무 좋아요 고객님. 이거는 사이즈도 좋고. 자, 요거 삼만 원.
여기서 보는 거와 집에 가 입어보는
그 다음에 요거는 초록 장꽃, 요거 시폰 주름이고, 시폰이 아니고 그냥 원단. 요것도 삼만 원. 그 다음에 요거는 호피 시폰, 안까무라 다 돼 있고, 요것도 삼만 원. 그 다음에 요거는 블랙, 요것도 삼만 원. 그 다음에 요거 스카프 요렇게 같이 매면서 사이즈 좋고 밑단에 땡땡이, 요거는 삼만 오천 원.
요거는 똑같이 스카프 요렇게 하고 밑단에 이렇게 프릴 호피, 요것도 삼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요거는 빅빅 백이십 도 맞는 거 단가라 스카프, 요것도 삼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요거는 블랙, 요건 나머지 니트예요. 이렇게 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고객님, 음, 가디건 요런 거는 백이십 도 다 맞으세요. 큰 사이즈도 팔팔구구도 다 맞고. 자, 낙타 카키예요. 요것도 삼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요 파란색 블루 가디건 양주머니 다 있어요. 요것도 삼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요거 사각, 사각 블랙 사각 검정 가디건, 요것도 삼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요거 크로바, 크로바 가디건 요렇게 해서 이제 요런 거 하나 장착하시면 그냥 한 추위 올 때까지는 뭐 무난하게 요 크로바 요렇게 해서 요것도 삼만 오천 원 요렇게 해서 맞춰드릴게요, 고객님이. 아, 진짜 어제 하루 영상 안 했다고요? 오늘 막 진짜 너무 많은 걸 보여드리고, 그리고 또 신상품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아, 진짜 작년 봄까지, 작년에까지 가을에 다 삼만 오천 원씩 팔았던 거 그냥 오천 원씩 디씨해서 삼만 원씩 맞춰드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손톱공주 하면 블링블링, 그리고 너무 사이즈도 좋고 원단 좋고 너무 착하고 그리고 예쁜 옷이 너무 많다, 이렇게 소문이 나가지고 입소문으로 소개 소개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주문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또 정말 고객님들 어머니들 기다려주시고, 어? 아유 그럴 수 있지 하면서 이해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칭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더 열심히 하라고, 어? 뭐 물 사드세요, 냉면 사드세요 이렇게 하면서 더 입금해 주실 때 진짜 너무 감동받아요, 고객님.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아 진짜 옷만 파는 그런 손톱공주가 아니고 저는 항상 진심을 다해서 마음까지 같이 파는 그런 손톱공주 유튜브가 되겠습니다. 항상 응원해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